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면 네 배 상자에 채우라 하시기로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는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며 내 이마를 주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넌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아멘. 에스겔서는 어떤 말씀이냐면 이스라엘이 남왕국 유다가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바벨론 나라에 이제 주전 592년에 끌려갔어요. 597년에 끌려갔죠. 주전 597년에 끌려갔고 지금 이 말씀이 기록될 때는 주전 592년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5년 되는 해입니다. 그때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있는데 왕과 함께 기술자들이 많이 끌려갔습니다. 제1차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 주로 젊은이들이 많이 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죠. 2차로 끌려간 게 기술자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3차로 끌려가고 이스라엘 나라가 망합니다. 포로로 끌려간 지 지금 5년 됩니다. 이 포로로 끌려간 이 사건은 그냥 사건이 아니고 이미 예언된 사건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고 구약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고, 구약에 미가 선지자, 선지자들이 다 이게 이스라엘 나라는 이제 망한다, 끌려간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관심 있게 듣지 않았습니다. 설마 우리가 끌려갈 리가 있겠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한꺼번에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 생활 잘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1차, 2차, 3차 경고하는 겁니다. 깨달지 못하니까 지금 두 번째로 포로로 끌려왔는데 5년째 돼도 백성들은 꿈쩍하지 않아요. 왜 이런 고통이 오는가? 왜 이렇게 그들이 와서 비참하게 사는가? 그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삶은 우리가 정말 복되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에 국가를 세울 때 포로로 끌려가라고 세운 게 아니고요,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시려고 세웠는데 하나님과의 계약 위반입니다. 여러분, 계약 위반이면요, 원위치로 돌려놓는 겁니다. 원래 애굽의 포로로 살았지 않습니까? 그럼 다시 포로로 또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과 계약입니다. 이 세상 사는 사람들을요, 성경의 눈을 가지고 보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에서 지금 살아가는 모든 것을 우리가 오해합니다. 이 세상에서 재벌이 되고 왕이 대통령이 되고 어떤 일을 벌린다 하더라도요, 전부 속고 살다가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았던 삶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거예요. 세상은요, 거짓된 것으로 가득합니다. 여러분이 이것에 눈이 열리면 성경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세상은 인간이 속은 역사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속고 있는데도 몰라요. 저도 속아요. 근데 솔직히 이야기하지만, 근데 속지만은 성경을 읽으니 깨달은 거예요. 안 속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왜 회개한지 압니까? 속았다는 거예요. 속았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신앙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족들이나 여러분의 그 친구들이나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들이 야, 저 큰일 났다. 세상에는 몸이 아프면 큰일 났지요. 직장이 없이 일할 사람이 일 못하고 있으면 어이, 큰일 났다. 저렇게 어떻게 살겠나. 사업이 자꾸만 불황이 돼가면 그것도 큰일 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보세요. 그 계란 그게 뭐 이게 뭐 좀 이렇게 농약이 들어있다고 이 난리를 부린데, 저는 식사를 아침에 이렇게 별로 하자고 싶어 생각이 없을 때가 많아요. 아내 보고 당신 자라고 쉬라고 그러고 완전히 물어요. 여보 오늘 아침 먹었냐 그렇게. 나 그냥 안 먹겠다 한데 약간 출출할 때가 있어요. 약간. 그럴 때는 계란을 먹어요. 그 계란을 이렇게 구워서 파는 계란이 있더라고요. 그걸 이렇게 놔둬놓고 먹는데요. 이게 부담이 없어요. 딱 하나를 먹으면 칼로리 60칼로리 간단해요. 근데 이 농약 막 파동이 나가지고 막 한대요. 사람들이 막 그 난리요. 근데 저는 농약을 먹었어요. 그게 아까워한데 버려. 그리고 그동안 먹고 살아서 발견 안 했다 보이지. 난리요 난리. 막 그냥 세상에는 막 조금만 난리. 그 아까운 계란을 전부 다 막 그냥 막 쓰레기통에 다 잡아넣는다니까. 어제 어떤 농부는 막 자기는 무공해로 키우는데 자기 계란이 전부 다 그래 되니까 막 재심사해달라고 막 그렇게 뉴스에 올리더라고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 땅의 육신의 삶에 이해관계가 걸리면요, 그 막 목숨을 걸어요. 근데 영적인 삶은요, 어벙하고 흐릿하게 살아가요. 이게 속는지 안 속는지 몰라. 여러분, 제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요, 이 아침에 제가 어제 성경을 읽고 준비하면서 잤거든요. 자고 나서 아침에 딱 일어나는 순간까지 저는 속은 부분이 있어요. 너무 감사한 것이요. 아, 또 속았구나. 이 성경은요, 인간이 속은 역사입니다. 마귀는요, 진화돼 가지고 여러분의 믿음 생활하면요, 마귀가 여러분에게 공격하면요, 속아요. 이 성경을 보지 않으면 속는 거예요.
제가 어제 자기 전에 성경을 딱 보니까요, 어제 저녁에 기도회 끝나고 한 1시간 기도하고 올라가가지고 거의 1시간 기도하고 올라가가지고 이제 단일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 오늘 설교하기 위해서 성경을 딱 이렇게 준비할 때 올라간 시간부터 그 시간까지 내가 속은 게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계속 속는데 몰라요. 그래서 시편 90편 10절에서 말씀하기를 인생이 70이요 강건한 80여도 연수의 자랑은 슬픔과 수뿐이다. 그래서 내 가까이 있는 내 가족들이요 지옥 갈 것이 분명한데 여기 걱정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속는 거예요, 여러분. 잘 사는 것처럼 보여. 돈 많이 벌고 집 사고 직장 들어가고 하니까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머리가 깨야 됩니다. 지금 예수 믿는 것이요, 여러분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요 그대로 정확히 우리가요 이 말씀 앞에 서지 못하면 나를 못 봐요. 거울 앞에 서지 않으면 나를 못 보잖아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이제 드려야 돼요. 제가 예레미야서를 읽으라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그죠? 제가 예레미야서를 어제 읽으니까 인간은요 계속 하는 게 범죄예요. 백성도 범죄하고 주의종도 범죄하고 다 범죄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자 말씀이 돌아가 생각해 봅시다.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어라. 이 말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된 그대로 포로 끌려왔잖아. 근데 회개하면 다시 회복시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말씀대로 내가 이룰 거니까, 이 두루마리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 당시에는 파피루스에 이렇게 글을 썼어요. 그래서 파피루스 쭉 쓰니까요, 요즘처럼 책으로 된 게 아니고 이것이 두루마리 이렇게 쭉. 그래서 사해사본 같은 경우도 그 발견했을 때 한 소년이요, 항아리 안에 이 성경 묶음이 한 묶음씩 있어요. 이사야, 뭐 예레미야, 뭐 이게 다 한 두루마리에 두루마리. 그거 발견했잖아요.
이 성경이 두루마리인데 이 두루마리를 먹어라. 그리고 그렇게 이걸 먹으니까요, 입에는 배에 넣으며 내 창자에 채우라 하시니 내가 먹으니까 그것이 뭡니까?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그죠? 꿀 같다는 말은 뭡니까? 이 두루마리가 하나님 말씀은요, 내 인생의 꿀이요, 꿀. 여러분의 인생이요, 정말 이 진리 안에 서면요, 인생이 꿀같이 바뀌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 제발 이런 기도를 이제 조금 줄이세요. 이 잘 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요. 잘 되는 건 하나님이 하게 하시오. 우리는 이 말씀에 바로 서야 돼. 아침에 나와가지고 예수 안 믿고 있는 불신자 가족들 위해서도 하나님 잘 되게 해달라고, 잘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그 기도 들을 것 같습니까? 안 듣습니다. 예수 믿어야 돼. 알겠어요? 뭘 기도해야 될지 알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그렇잖아요. 한국 교회에서 시험 앞두고 고3 되면은요, 부모님이 권사가 되고 장로가 돼도 너 교회 가지 마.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내가 기도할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을 이상하게 생각한대요. 여러분, 기독교는 그런 무속신앙 아닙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주일은 여러분이요, 이번 우리 예배 이번에 영상 봤잖아요. 생명 걸고 그날을 지켜야 돼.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요, 우리는 하나님 반드시 복을 주는데 약속 위반이에요. 계약 위반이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쫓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70년 만에 그들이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다시 이제 되돌아온 거예요. 귀환한 거예요. 여기 지금 2차 포로 귀환, 2차 그 포로로 끌려간 게 에스겔이거든요. 백성들이 가서 지금 얘기해 주라는 거예요, 지금. 또 지금 여러분에게 지금 얘기한 똑같아요. 여러분 지금 어려움 만나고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사절 보니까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냐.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령이 내 말을 들었으리라. 여러분, 말한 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에스겔 말이죠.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그건 에스겔의 말을 듣지 않는데 이는 내 말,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목사가 하나님 말씀 전할 때 목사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바라는 거예요. 제가 성경에 없는 얘기하면 여러분 안 따라와 돼. 저는 요즘 감사한 것이요, 믿음으로 살려고 제가 굉장히 애씁니다. 점점 애씁니다. 그러면 느끼는 게 뭐냐? 깜빡깜빡 속아요. 여러분 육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우리 세상 일이 얼마나 정확합니까? 계란에 농약만 있다 해도 막 우리가 난리 아닙니까? 계란 안 사먹잖아요. 그게 내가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왜 그렇게 민감하지 말까요? 우리는요, 예수 믿는데 우리의 모든 삶의 가치를 저는 여러분 걸라고 좀 부탁합니다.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하냐, 얼마나 귀하냐. 그러니까 믿는 것은요, 성경이란 거울을 보지 못하면 안 돼요. 성경이라는 거울을 보면요, 제가 어제 이강신 목사님을 제가 만날 일이 있어서 이강신 목사님에게 제가 좀 그분 도움을 드릴 일이 있어가지고 목사님 만나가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두 사람이 같이 대화했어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대화했다. 내가 주일날 이런 설교했습니다. 목사님은 나에게 또 본인이 그 말씀을 듣고 맞다고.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이요, 믿음으로 사는 것은요, 뭘 나누는지 아십니까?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말씀을. 여러분이 말씀을 나누고 있다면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왜? 틀리게 사니까 내가 바로 가가지고. 저는 내가 깨달음 가지고 목사님에게 이 얘기를 했죠. 목사님이 아주 맞다고. 얼마나 귀해. 여러분, 우리 속지 맙시다. 할렐루야. 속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속고 산다고 하는 것만 깨달으면 여러분 굉장히 복이에요. 내가 속는지 몰라. 그러니까 제가 성경을 지금 어제 버스 타고 가면서요, 계속 이 성경 읽었어요. 이거 읽으니까 보이는 거예요. 이 성경은 여러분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이거 정말 우리는 끼치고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왜? 이거 안 읽으면 안 보이는 거예요. 제가 여기 저녁 기도에 마치고 올라가가지고 어떤 일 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성경을 준비하는 그 사이에 속는 게 있더라니까요. 농약 조금 하나 들어가도요 벌벌 떠는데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는 그런 반응이 아니에요. 우리 말씀으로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계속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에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내가 감사한 게요, 여러분 앞에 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감사해요. 그대로 전할 수 있다는 것이. 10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네 민족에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안 듣는다는 겁니다. 근데 왜 얘기하냐면 일단은 그들이 알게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들에게요, 정말 여러분 진지하게 얘기해 줘야 됩니다. 알게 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진지하게 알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이 분명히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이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사랑하는 분, 자, 너 모르지? 제가요, 이제 우리 작은 애가 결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침례도 받고 이래가지고 결혼한다 이러니까 내가 그동안 내가 많이 말했는데, 내가 이강신 목사님이 제가 참 존경해요. 그래서 이강신 목사님에게 특별히 부탁을 했어요. 우리 애 둘이 이제 결혼 앞두고 침례 다 받고 있으니까 목사님 정말 예수 믿는 게 뭔지요? 그들에게 이제 좀 더 아버지가 부탁한 목사님, 제가 특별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목사님이 좋다고. 그리고 우리 애가 이제 얘기하니까 애가 가서 그 말씀 듣겠다고. 저는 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저들의 인생이 얼마나 복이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들어야 한다니까. 여러분이 들으면 여러분이 이 말씀을요 반드시 전하는 단계까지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 말씀으로 볼 때 그의 삶이 보이거든요. 이 말씀으로 보면 나도 보이고 그도 보여요. 하나님 말씀 아니면요, 우리는 절대 희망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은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주신 환경입니다. 이제 지금이라도 늦지 않다. 더 망하기 전에 1차로 포로 끌려갔는데 백성들은 아무렇지 않아. 2차로 끌려가고 5년 지났는데도 아무렇지 않아. 지금도 여전히 굳어 있어. 그러나 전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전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 절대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장 귀하게 아시고 가장 존귀하게 여러분 인생을 대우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산 사람이 저절로 문제가 다 풀렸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너무 귀한 겁니다. 우린요, 마귀에게 속으면 안 돼요. 세상에 속으면 안 돼요. 세상의 화려한 불꽃놀이에 속으면 안 돼요. 이 믿음으로 나가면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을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가면요, 하나님 여러분이 뭘 하든지 죄 짓는 일이 아니면 다 복줘요. 죄 짓는 게 아니면 다 복주셔. 할렐루야. 우리 진리에 굳게 서십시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우리 가슴에 새기고 절대로 속지 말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을 잘 증거함으로 그들도 이 진리에 서게 도와주옵소서. 계란에 농약만 좀 들어갔다 해도 조금 들어갔지만 이렇게 난리를 피우는데 하나님 말씀에서는 우리가 너무나 무관심하고 하나님 말씀을 저들은 관심 있게 듣지 않고 세상의 소식은 눈이 빠지라고 듣는 이들에게 이 말씀을 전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진리에 굳게 서서 내가 전할 수 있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우리는 그들의 가슴에 와닿게 증거하고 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에스겔 같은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